자, 여러분 이제 잘 쉬셨죠? 또 이어가 보도록 합니다. 자, 레바논 베이루트에서 아유, 이게 참사가 벌어졌어요. 이 폭발 사고가 났는데요. 이게 가만 보니까는 이게 질산 암모늄이 대량으로 보관돼 있었고, 이 질산 암모늄이 이 폭발 장소에서 이게 터지면서 이런 참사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질산 암모늄은 비료 재료로 쓰이지만 쉽게 폭발해서 폭약 원료로도 쓰이는 물질이라고 하고요. 이게 1995년 미국 오클라호마 연방정부 건물 폭파 테러가 있었고, 그때 사용됐던 물질이고, 2004년 북한 용천역에서도 이게 큰 폭발 사고가 한번 있었거든요. 요 물질이 이제 폭발하면서 그 사고가 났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레바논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져서 아주 이제 참상이 말이 아니었어요. 근데 일각에서는 폭발이 레바논의 친이란 시아파 무장 세력인 헤즈볼라와 관련이 있고, 이에 이스라엘이 개입했을 수 있다는 의심을 제기하고 있기도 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헤즈볼라가 뭔지도 좀 알고 이렇게 가자고 이제 이 주제를 좀 골라봤는데요. 헤즈볼라와 이스라엘은 오랜 적대 관계입니다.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를 타격하려고 폭발을 사주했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니까 헤즈볼라가 이제 레바논의 실질적 영향력을 좀 가지고 있대요. 레바논이 정치 상황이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레바논이 예전에 프랑스의 식민지였는데 프랑스가 이제 나갈 때 이거를 갖다가 여기에 이제 여러 세력들한테 뭐 국회의장은 네가 맡고 대통령은 네가 맡고 뭐 이런 식으로 막 쪼개놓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지금 영향력을 갖고 있는 정부를 사실상 주도하고 있는 건 헤즈볼라라고 봐야 되는데, 그렇다고 정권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막 이런 모양입니다. 이래서 식민지배 받고 나갈 때 나쁜 짓들을 많이 해놨어요. 영국, 프랑스 이놈들이. 나쁜 짓을 많이 해놨고요. 그리고 되게 부적절한 처신을 했어요. 프랑스 대통령이. 이 사고가 터지자 프랑스 대통령이 휴가를 반납하고 레바논을 갑니다. 그리고 외신 기사가 이상한 게 뜹니다. 레바논 사람들이 프랑스의 개입을 원한다고. 그 레바논 상황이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이 수습이 좀 어려워서 프랑스가 개입해 주길 바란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돌려 생각해 보세요. 이거 돌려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에 어떤 사고가 났다 칩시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엄청난 대형 참사가 뭐 벌어졌어요. 벌어져서는 안 되지만 그렇다고 가정을 해요. 그랬더니 아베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아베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갑자기 기사가 나가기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이 우리나라 문제에 이걸 개입해서 해결해 주기를 바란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간 거예요. 이게 여러분 납득이 되세요? 이거 프랑스의 언론 플레이는 아니었을까 혹시? 이게 좀 이상한 일이죠. 이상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우리가 무비판적으로 그냥 받아들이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뭐 그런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는 몰라도 그게 주는 아닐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기사들이 좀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친이란 시아파 무장 세력인 헤즈볼라가 이제 타격을 입게 하려고 요 이제 이스라엘이 일부러 사주하고 뭐 헤즈볼라가 벌인 일 아니냐, 헤즈볼라의 테러다, 이런 얘기들까지 이제 나오게 하려고 하거나 뭐 이랬다는 거죠. 지금 보면은 그렇게 되고요. 여러 가지 이제 정책 계산이 깔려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헤즈볼라는 뭔가 봤더니 여기가 이제 중동 최대 시아파 이슬람 무장 조직이고 정치 세력인데요. 이란의 종교 정치 지도자였던 호메이니가 있습니다. 호메이니의 이슬람 원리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1983년에 레바논에서 결성된 무장단체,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치 세력화가 돼가지고 여기서도 레바논에서도 통치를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00년 이스라엘군이 레바논 남부에서 철수한 이후에는 무장 집단에서 정당으로 변신해 있다 라고 하는 것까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바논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이제 국제 정세가 좀 어렵긴 한데 관심 가지고 좀 잘 들여다보시면 좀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됐죠? 네, 레바논 얘기 한번 이렇게 다뤄봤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국제외교에서 미국의 민주당 부통령 후보에 카멀라 해리스가 지명됐다는 소식이 돌아 있습니다. 미국의 이제 대통령 선거 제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아마도 있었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미국의 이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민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국민들이 자, 보세요. 국민들이 짜잔. 자, 여기 국민들이 말이에요. 국민들이 이제 선거에 이제 투표행위를 하겠죠. 투표를 합니다. 투표를 하는데요. 이게요, 각각 있잖아요. 50개 주에서 이루어져요. 이게 이제 50개 주에서 각 주별로 해서 투표 결과를 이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각 주별로 뭘 뽑냐면요, 대통령 선거인단을 선출을 하는 거예요. 선출을 하는데 대통령 선거인단은 주별로 이루어지고 주별로 이제 선거인단 수가 인구수 같은 걸 비례해서 할당되어 있어요. 할당되어 있고 이 선거인단은요, 승자가 독식하는 구조예요. 승자 독식이다. 다시 말해서 민주당 후보와 공화당 후보가 있을 때 여기서 승자가 이제 결정될 거 아니에요. 승자가 결정되면 그 승자 쪽에서 주별로 할당된 인원, 선거인단 인원을 싹쓸이하는 겁니다. 거기서 보면은 이제 민주당도 얻는 득표율이 있을 거고 공화당도 얻는 득표율이 있을 텐데 그 득표율과 득표율이 있잖아요. 득표율과 득표율이 나온 만큼 그 주에 할당된 선거인단 수도 나눠 가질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게 안 하고 각 주별로 우리 주에서는 어느 당이 이겼다 라는 것을 일단 특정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싹쓸이하는 형태로 승자 독식하는 구조로 선거인단을 선출하고 이 선거인단이 모여서 대통령을 이제 선출하는 겁니다. 대통령을 선출하는데 사실은 뭐 국민의 의사대로 해야 되죠. 여기 이제 선거인단은 어떤 특정 정당의 후보자를 찍어라 라는 이제 사명을 가지고 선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어긋난 투표를 해서는 안 되고 이걸 가지고 이제 대통령을 이렇게 선출해 주는 겁니다. 자, 국민의 의사가 반영은 되지만 한번 이렇게 딱 걸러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이제 국민들이 이제 많이 찍어준 후보자가 오히려 이제 선거인단 획득에는 좀 실패를 해가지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4년 전에도 힐러리 클린턴이 이제 이 득표수로는 훨씬 더 많았지만은 주별로 이렇게 딱 솎아서 주별로 승자 독식하는 구조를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 바람에 이제 결국에는 선거인단 확보에서 밀려가지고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이제 되고 대통령을 선출할 때 여기가 이제 러닝메이트 제도예요. 러닝메이트라고 하죠. 러닝메이트. 친구랑 같이 뛰는 거예요. 그래서 러닝메이트 제도가 돼가지고 대통령 후보가 중간에 있잖아요. 대통령 후보가 부통령 후보를 지명을 해요. 부통령 후보를 지명해서 그래서 런닝메이트로 같이 이제 선거전에 임하는 것인데 대통령 후보는 이 당의 전당대회, 주별로 돌아다니면서 전당대회 같은 걸 해가지고 open primary 등 이런 이제 전당대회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대통령 후보가 결정이 되는데요. 대통령 후보, 결정된 대통령 후보가 자신의 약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부통령 후보를 또 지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같이 뛰는 겁니다. 선거 전에. 자, 조 바이든이라는 이분은요, 전 부통령이에요. 지금 대선 후보가 됐고요. 오바마 행정부에서 부통령을 지냈죠. 8년간. 그런 분인데 이분도 오바마의 약점을 보완한다는 차원에서 그때 선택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오바마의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흑인이었고요. 너무 젊었다는 게 단점이어서 그래서 이제 표 득표에서는 백인들의 표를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백인 출신의 또 이제 좀 연세가 있는 경력이 풍부한 분을 이제 부통령 후보로 지명했던 거죠. 근데 그분이 연세가 더 들었을 텐데 뒤늦게 지금 이제 후보로서 이제 뛰어들었습니다. 뛰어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약점을 또 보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흑인계, 흑인 뭐 이제 아버지는 저 자마이카 쪽이라 그러고요. 어머니는 인도 쪽이래요. 그래서 이 소수 인종의 피가 섞여 있는 이제 부통령 후보, 그리고 여성이에요. 여성이고 젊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카멀라 해리스라는 분을 이제 지명을 한 겁니다. 물론 이런 논란은 있습니다. 카멀라 해리스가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분은 이제 성공한 이제 흑인 여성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흑인 여성으로서 승승장구해 왔는데 그런데 이제 실제 생활에서 대놓고 차별받는 그런 쪽의 사람 아니지 않냐. 어릴 때부터 이렇게 좀 곱게 컸던 그런 인물이라는 얘기도 좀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과연 흑인 여성을 대표할 수 있는 것이냐, 소수자를 대표할 수 있는 것이냐라는 논란도 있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그 논란이 더 큰 것 같지는 않고 그래도 이 상징성이 매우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는 여태까지 여성 대통령이 나온 적도 없고 여성 부통령이 나온 적도 없어요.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는 이런 얘기하면 좀 약간 좀 이렇게 뭐 좋아하는 분도 있고 싫어하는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냥 객관적인 팩트로 우리나라는 여성 대통령도 있었고 여성 총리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런 거 때문에 뭐 우리나라가 그러면 여성에 대한 유리천장이 없어졌냐 하면 또 그건 아니지만은, 그럼에도 상징성 있게 그런 정도까지는 우리가 선택을 하기도 했었는데, 미국은 오히려 지금까지 그게 없어요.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비청교도인이 당선된 것도 케네디 대통령이 최초였고요. 그러니까 카톨릭 신자였잖아요. 그랬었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와서 흑인 대통령은 오바마가 처음이었고요. 그죠? 그렇게 됐었고, 뭐 그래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아직도 이제 이 벽이 미국 사회도 굉장히 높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데 여성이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때요? 여성이자 저 이제 또 이 소수인종 출신이니까 그런 나름 갖는 상징성이 매우 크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겁니다. 다만 우려되는 것은 이렇게 됐을 때 오히려 대놓고 이제 백인 극우 유권자들을 자극하는 트럼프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우려도 있죠. 미국의 이제 인구 구성에서 봤을 때 70%가 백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조 바이든이 또 백인 출신이라고 할지라도 요게 이제 어떻게 표심이 움직일지에 대해서는 또 이제 지켜봐야 될 측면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사실은 이제 해리스가 바이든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도 많이 하고 그랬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바이든의 이제 죽은 아들이 있었는데요. 해리스하고 좀 친하대요. 예, 그런 인연이 또 있고 그래서 바이든이 해리스를 이렇게 품고 가는 형태가 됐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대통령 후보로 여성이 나선 적은 힐러리 클린턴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부통령 후보로는 두 번째인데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된다면은 되는 거는 최초입니다. 그렇게 되고, 검사 출신 해리스 의원은 2010년 캘리포니아주에서 흑인과 여성을 통틀어 처음으로 법무부 장관에 선출이 됐고요. 2016년 캘리포니아주를 대표하는 연방 상원의원에 당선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자, 뭐 상원의원은 임기가 6년이기 때문에요. 여전히 첫 번째 임기를 채우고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지금 상원 의원 중에서도 흑인 여성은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가나 이분은 최초 타이틀이 많이 붙는 그런 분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이분에 대해서도 한번 주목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북한 안보 쪽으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합니다. 북한 문제는 좀 식상하고 요즘에는 뭐 진척되는 얘기들이 별로 없어 갖고요. 좀 식상하고 안보 쪽으로 와가지고요. 예비군 제도가 어떻게 생겨난 제도인지를 좀 알자고 제가 이 주제를 좀 컨택을 했습니다. 요게요, 올해 예비군 훈련 축소 이렇게 돼 있는데 올해 3월 시행될 예정이었다가 코로나19로 무기한 연기됐던 올해 예비군 훈련이 6개월 만에 시행될 전망이긴 한데요. 이것도 코로나 재확산으로 또 이제 불투명해졌어요. 불투명해졌는데, 그런데 이제 예비군 뭐 이런 얘기 약간 좀 개념 없어 보이나? 예비군 훈련 대상자들은 지금 좋다고 하고 있겠지. 아마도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상당히 좀 이렇게 귀찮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일하는데 바쁜데 시간 내야 되고, 아니 물론 국가를 지키는데 그런 거 정도는 해야 된다라는 의무는 저도 잘 알고 있고 저도 다 예비군도 다 했고 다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해는 없이 들으셔야 되고요. 그런 맥락은 아니지만은 당사자 입장에서는 바쁜데 여기 가 있어야 되지. 그리고 여기 들어갈 때 희한하게 재입대하는 기분도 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며칠 있다가 나오는 거긴 하지만은 그런 면도 좀 이렇게 약간 좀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가서 이제 막 군가 부르고 막 가서 이제 그 단상에서 이렇게 지휘하는 데도 따르고 이러다 보면은 군대 생각이 새록새록 나거든요. 그런데 이게 아무튼 간에 요게 이제 이렇게 미뤄졌는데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대부분의 국민들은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예비군도 분명히 이 편성돼 있는 것이 잘 유지돼야 된다라고 믿고 있고요. 그렇기는 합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예비군 훈련까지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지 않냐 이렇게 해서 미뤄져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대구, 경북, 청도, 경산, 봉화 같은 데는 예비군 훈련을 면제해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재난지역으로 지정이 됐었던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요, 예비군은 전시, 사변 등의 유사시를 대비한 예비병력을 말하는데요. 1968년도에 무장공비 난파 사건이 있었죠. 김신조 사건이라고 이른바 있었고요. 푸에블로 납북 사건이 있습니다. 이거는요, 이게 이제 저 북한의 이제 정보를 캐기 위해서 가 있었던 푸에블로가 납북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배인데 이게 납북돼 가지고요. 나중에 이제 협상을 통해 가지고 납북됐던 선원들은 미국으로 돌려보내고 푸에블로는 여전히 이제 안보 교육용으로 북한에서 이제 활용을 하고 있대요. 이런 이제 큰 사건들이 있어 가지고요. 요런 상황에서 이제 북한의 도발 위험이 높은 거 아니냐 해가지고 여기에 자주적인 방위 태세를 공고히 한다라는 명목하에 1968년에 이제 향토 예비군이 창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군대에 갔다 온 사람들은 이 예비군으로 창설돼서 이게 8년차까지 편입돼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동원 예비군 훈련을 받다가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동원 훈련이 이제 없어지는 형태로 되고, 그 다음에 또 민방위 훈련으로 이제 바뀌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예비군 훈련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축소됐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예비군도 이게 유사시에는 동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 90년대 중반에 그 안인진리에 북한 잠수함이 떠내려오는 이런 사건이 있었고요. 거기에 특수부대 요원들이 이제 산속으로 숨어들어서 그걸 이제 수색하고 찾아내는 과정에 예비군까지 동원돼 가지고 또 그때 막 다치고 막 사망하고 이런 일도 있었던 걸로 좀 기억을 하거든요. 이제 그렇게 이제 유사시에는 예비군도 이제 필요하게 또 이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군대 제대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굉장히 고급 인원들이에요. 군사적으로 봤을 때는 군대에서 뭐 병장까지 다 마치고 또 나온 사람들이니까 그 기억이 아직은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투병력으로서는 유용하지 않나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비군 제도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화 미디어 쪽으로 이제 가보도록 할까요? 문화 미디어 쪽으로 가보면 유튜버 뒷광고가 이제 대거 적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리은 사과, 은퇴 이런 것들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뒷광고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불법 PPL이죠. 유튜버가 광고 협찬 사실을 숨기고 마치 자신이 구매한 것처럼 시청자들에게 제품을 소개하면서 홍보 영상을 찍어요. 글쎄요, 저는 뭐 예전부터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이제 학원계에서 강사 생활을 오래 했지만은 거기 뭐 지식인 같은 데나 뭐 여기저기 어디 무슨 강의 들으려면 어디로 가는 게 좋아요? 떠 있는 그거 믿으세요? 글쎄, 너무 순진한 거 아닌가? 그게요, 사실 보면은 그렇거든요. 그거 다 요즘에도 뭐 몇몇 그 학원계에도 있었어요. 필리핀 같은 데다가 몰래 그 사무실 차려놓고 거기다 댓글 부대 만들어서 댓글 조작도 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그것도 다 바이럴 마케팅이라 그래가지고 그거 다 업체들이 해줘요. 업체들이 해주고 실제 자기 직원이 거기에서 이제 막 댓글 달고 있는 거죠. 누가, 아니 여러분들 강의 보고요. 이 강의 좋아요를 그렇게까지 길게 댓글 달아줘요? 달아주냐고요. 그런 거 안 하지 않아요? 잘? 안 하잖아요. 진짜 이제 그런 생각이 있어도 아, 나 들었는데 좋았어요. 뭐 이런 좀 간단하게 단다든가 아니면은 있잖아요. 그냥 이제 간단한 이제 감상평 같은 거죠. 강의평 정도 진짜 짧게. 그런 것들은 가능하지만은 거기 보면 그래요. 내가 누구 강의도 들어보고 누구 강의도 들어보고 누구 강의도 들어봤는데 이 강의는 장점이 뭐고 이 강의 장점이 뭐고 이 강의 장점이 뭔데 그래도 난 이 강의가 제일 좋더라. 이건 수법이거든요. 한동안은 그냥 누구 강의만 좋다고 이렇게 올렸는데 자세히 해가지고 그 강의를 올렸는데 그 강의가요 실제로 어때요? 그 저기 뭐예요? 이렇게 되면 너무 티가 나니까 사람들이 잘 안 찾아와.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 강사를 막 비교하는 형태로 진화한 거예요. 그리고 어디 식당 같은 데 검색하다 보면은요, 와, 내가 오랜만에 찾아간 뭐 대게집 이래가지고 거기 갔는데 대게집에 갔더니 입구부터 이렇게 화려하게 날 반겨주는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던 듯 그러고 사진을 찍어서 올려. 누가 그래요? 식당 가서 밥 먹으러 가가지고 창피하게 거기서 그 사진 찍고 있어요?
내가 먹는 음식을 찍는 거는 좀 있어. 내 SNS에다 올리려고. 그런데 그걸 갖다가 메뉴판 찍어 올리고 뭐 해서 올리고 막 인테리어 찍어 올리고 이거 어떻게 가능해요? 다 그거 돈 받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일 거 아닙니까? 유튜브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다들? 대부분? 그렇잖아요. 자기가 여기 시청자 많이 모아가지고 그래서 자기 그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건데요. 아, 이거 저는 이거 당연한 거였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뭐 내 돈 주고 내가 산 물건이다 라고 해가지고 막 했다고 하는데, 이런 분들은 많이 감출 수는 있죠. 유명 스타일리스트니까 이런 분들이 내가 이 물건 좋아서 샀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럴듯해 보이긴 하지 이거는. 예, 그래서 이건 더 부도덕한 거예요. 굉장히 부도덕한 겁니다 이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일반인이 어떤 물건 사서 이걸 막 소개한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까야 돼. 까면 믿을 수 있어. 이거 물건 써보고서 이거는 이런 면이 진짜 안 좋네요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면이 안 좋아서 나 같으면 이건 안 살 것 같은데요 이러고 끝나면은 믿을 수 있겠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가끔은. 그런데 대부분 다 이거는 뒷돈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유혹이 있거든요. 여기도 오늘 욕망 얘기 많이 하는데 이 업체 욕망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이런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되면은 접촉을 합니다. 연락을 해요. 그래서 우리 광고 우리 거 한번 이렇게 써주면은 뭐 어떤 대가를 주겠다. 그 유혹에 넘어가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유혹에 자꾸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유명 유튜버들이 자꾸 걸리는 겁니다. 지금 보면. 자, 그래서 한국소비자원이 분석한 거에 따르면요, 그 10개 중 7개는 뒷광고로 드러났다. 나머지 3개는 아닐 가능성도 있어요. 아직은 유명해지지 않은 데들. 근데 유명해졌지만은 여전히 그 신조를 유지하는 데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되게 드물다는 거예요. 되게 드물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소비자들도 좀 현명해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이런 걸 하나 준비를 좀 해 봤습니다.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욕타임즈의 이제 종이신문의 위기, 요거를 이제 보는 건데, 요거는 좀 할 말이 좀 있습니다. 요거 잠깐 쉬었다가 우리 또 다음 강의 시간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